도사님, 어디 가세요?
어? 쉿. 따라와. 빵! 띠딩. 원가 공개. 띠리리. 안녕하세요. 태양광도사 태도사입니다. 오늘은 태양광도사가 대박적인 아이템을 갖고 왔습니다. 2025년 주택지원 사업을 시작해서 태양광도사가 운영하는 에이솔라에 문의가 엄청 많은데요. 하지만 이전 영상과 같이 최초 1차 접수분 회사별로 6가구밖에 안 되고 그 이후에도 업체당 할당량이 선착순으로 5가구에서 6가구밖에 되지 않아서 아마도 올해 주택지원 사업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100% 자부담으로 설치하시려고 생각하실 텐데요. 그렇다면 자부담으로 설치하실 때는 업체를 어떻게 선정을 해야 되냐, 그 가격이 적정한가를 알기 위해서 태양광도사가 오늘은 주택 태양광 3kW 원가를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러다 죽는 거 아니겠죠? <laughs> 일단 첫 번째로는 제일 먼저 업체를 결정을 해야겠죠. 네이버에 주택 태양광 혹은 가정용 태양광을 치시면 많은 업체들이 나옵니다. 업체들을 판단하실 때 제일 중요한 문제는 이 업체가 제대로 시공할 수 있는지를 보셔야 될 텐데요. 또한 이 업체가 시공을 한 후에 AS를 할 수 있는 업체인지를 판단하셔야 되는데요. 다행히 태양광은 AS가 거의 발생하지 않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설치만 잘 하신다고 하면 90% 이상 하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업체들이 설치를 잘 할 수 있는 업체인가 라고 하면, 첫 번째로는 사업자를 잘 갖추고 전기공사업이 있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주택 태양광은 전기공사업이 있는 업체가 시설을 할 수 있는데요. 대부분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업체들은 전기공사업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치를 하더라도 나중에 문제가 생긴다면 그 업체가 없어질 소지도 있고, 또한 설치를 한다고 했을 때 약속한 제품이 아닌 다른 제품을 설치해서 눈 가리고 아웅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 업체가 얼마나 태양광 업력을 가지고 있는지도 보셔야 됩니다. 주택 태양광의 역사가 약 20년 정도 흘렀는데요. 제대로 된 업체면 적어도 3년 혹은 5년, 10년 정도의 업력을 가지고 있을 텐데요. 인터넷에서 업체를 검색하다 보면 면허도 없고 생긴 지 얼마 안 된 업체면 일단 거르시는 게 좋겠죠.
그 다음으로 중요한 부분은 설치 가격입니다. 어떤 업체는 250만원, 어떤 업체는 400만원까지 들락날락한데요. 당연히 적정 금액이라는 건 있고, 너무 싸도 실행 가능성이 없고 너무 비싸도 돈값을 하지 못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한 인터넷에 나오는 그 금액들은 대부분 전화해보면 현금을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오늘 태양광 도사는 공급가액과 부가세를 나눠서 공급가액은 현금가라고 인지하시면 될 것 같고, 그 금액에 따라서 부가세가 붙은 최종 금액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주택 태양광 가격이 차이 나는 이유는 뭘까? 일단 첫 번째로는 설치 타입에 따라서 금액이 차이가 납니다. 주택 태양광은 지붕면에 붙이는 지붕 부착형 태양광과 2층 슬라브에 설치하는 옥상형 태양광, 마지막으로 마당에 설치하는 마당형 태양광 또는 캐노피 태양광이 있는데요. 이 여러 가지 방식은 각각 금액이 다를 텐데요. 대부분 인터넷에 홍보하고 있는 금액은 옥상에 설치하는 옥상 슬라브 태양광의 기준으로 설명을 하고요. 지상에 내려가게 되면 지상 기초 금액을 하는 금액을 별도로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액이 올라가게 되고요. 슬라브 2층에 설치한다고 하더라도 앞 다리가 1m 이상이 될 경우, 뒷 다리가 2m 이상이 될 경우는 설치비와 구조물비를 더 증가해서 받고자 합니다. 2층 높이가 너무 높거나 혹은 원룸 위에 5층이나 6층이면 사다리차나 스카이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장비대는 별도에 청구되는 경우가 많으니 이 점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업체별로 가격이 차이 나는 부분 두 번째는 사용하는 자재의 차이가 있습니다. 태양 전지판은 태양광 도사는 현재 현대 500W 제품을 6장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500W로 설치하는 가장 큰 이유는 500W 6장을 해서 딱 3kW 주택에 딱 맞게끔 설치하는 경우들이 많아서 500W를 설치하는데요. 중국산 같은 경우는 한 장에 700W 또는 한 장에 635W 정도가 나오는데요. 면적 대비 효율에 따라서 700W는 조금 더 크고 640W는 조금 더 작고 500W는 좀 적은 면적 대비 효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500W를 사용하면 아무래도 국산이니까 비용이 조금 더 올라가고, 중국산 제품을 사용한다면 금액이 좀 내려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태양광도사는 국산 500W 모듈을 기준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금액이 차이 나는 부분은 구조물 설치에 있는데요. 구조물은 기본적으로 포스맥을 사용하는데 베이스 부분을 어떤 방식으로 처리를 했냐, bolting을 어떤 방식으로 처리했냐, 구조물 사이즈는 100에 100을 썼냐, 75에 75를 썼냐를 따라서 금액이 천차만별인데요. 오늘 태양광 도사는 기본적으로 보급사업에 들어가는 구조물을 기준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구독자님들이 궁금해하시는 주택 태양광 3kW 원가를 공개하겠습니다. 일단 주택 태양광 설치 원가는 모듈, 인버터, 구조물, 기타 이런 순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기타는 설치비와 대관료 그리고 현장 관리비가 포함되어 있음을 안내해 드립니다. 또한 태양광도사가 말하는 이 원가는 태양광도사 기준에서 얘기 드리는 거고 업체별로 상의할 수 있으니 이 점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 현대 500W 모듈 6장의 금액입니다. 금액을 오픈하겠습니다. 현대 모듈 500W 6장은 현재 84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으시고요. 이 금액은 공급가액이니 나중에 부가세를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부분은 인버터인데요. 인버터는 현재 금비전자의 인버터 금액으로 설명드릴 거고 금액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인버터는 현재 공급가액 기준으로 약 38만원 정도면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구조물인데요. 구조물은 업체별로 설치하는 스타일, 제작하는 스타일이 다르지만 태양광도사 기준으로 약 주택 슬라브 2층에 설치하는 정도의 구조물은 약 60만원입니다. 구조물 금액은 현재 포스맥 100에 100 각강 기준이고 시험강도 100에 50짜리 시험강 기준으로 봤을 때 60만원 정도면 적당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설치비와 인허가비 또한 경비 정도를 봤을 때 3kW 태양광 설비의 금액은 약 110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현재 태양광 총 원가는 공급가액 기준으로 약 292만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태양광도사가 원가를 산정했을 때 약 292만원이라고 하면 거기에 뭐가 더 붙냐? 당연히 기업 이윤이 붙겠죠. 태양광도사가 운영하는 에이솔라에선 현재 주택 3kW 태양광을 부가세를 포함해서 360만원을 기준금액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부가세를 뺀다면 약 327만원이 공급가액 기준이 될 텐데요. 그 공급가액에서 현재 292만원을 빼게 된다면 약 기업 이윤은 35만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태양광도사도 기업에서 설치를 해서 이윤을 봐야 하기 때문에 약 10% 정도의 이윤을 현재 보고 있고요. 설치 모듈과 설치 구조물, 설치 원가에 따라서 조금의 금액은 차이가 있지만 330만원의 공급가, 부가세 포함해서 약 360만원 정도라면 적정한 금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업체들은 현대 금액은 전화를 해보시면 현금가를 기준으로 설명하고 있으니 이 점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태양광도사가 주택지원 사업의 물량이 적어짐으로써 자부담 태양광으로 많이들 설치하실 것 같아서 태양광도사가 어려운 결정을 해서 원가를 오픈했는데요. 오늘 이 원가를 보시고 태양광 업체를 잘 선정을 하셔서 주택 태양광 3kW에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원가 오픈할 수 있어! 원가 오픈할 수 있어!